대지공포는 호르가스트에 나오는 녀석이죠. 이 녀석은 막강한 맹공을 퍼붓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피가 십 퍼센트가 되면은 령 능력을 제거하고 광란에 빠진다고 합니다. 처음 일 단계에서 영혼의 사슬이라고 있는데 이게 뭐냐? 이거는 한 명을 보스가 가운데 있고 근딜이 있고 탱커가 있고 원딜이 있고 힐러가 있겠죠. 근데 이제 한 명한테 머리징이 떠요. 이 머리징이 뜨면은 팔 초 후에 사슬이 처음 적중한 대상을 기절시키고 사십일만의 피해를 입히고 기절시킨다고 돼 있거든요. 이거는 어떻게 대처하냐면은 그냥 근딜은 처-, 맞으면 안 되니까 옆으로 피하시면 되고, 무적 혹은 거북상, 얼방 이런 클래스가 여기 경로에 서서 이 사슬을 대신 맞아주시면 돼요. 사슬이 이렇게 날아가는데 이 신기가 맨 앞에서 무적을 키고 맞아주면은 택틱입니다. 영상에서는 자, 지금 신기한테 걸렸거든요. 이 머리징. 신기가 나갔는데 지금 무적을 키고 비키라고 하죠. 근데 지금 여기 얘 누구야?
I have twenty-five online, so I
두끼가 맞은 것 같은데 겹친 것 같네요. 아무튼 대상자가 옆으로 빠지고 나머지가 경로에서 비키고 보축, 얼방, 무적, 거북상 등으로 대신 맞아주면 돼요.
twenty-five online.
그리고 보스가 기력이 백이 되면은 이렇게 화면이 바닥이 이제 검해지는데 이렇게 삼각형으로 안전지대가 생기거든요. 여기를 딱 가면은 이제 나머지는 터지는, 그리고 한 번 더, 그리고 한 번 더, 총 세 번 피하시면 돼요. 이 스킬이 이제 굶주린 안개, 환영들이 이제 환영들이 있고 환영들이 이제 이렇게 겹쳐서 까는 건데 딱 여기만 이제 안전지대인 거죠. 그래서 이 안전지대를 세 번 찾아서 이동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이제 바닥이 생기거든요. 이 바닥을 먹어줘야 돼요. 이 바닥이 있을 때는 저 검은 바닥은 보스가 공격력이 오르고, 보라색 바닥은 도트 데미지가 아파지고, 빨간 바닥은 광댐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먹을 때까지 지속되기 때문에 먹어줘야 되고, 이게 보면은 구슬이 다섯 개가 있어요. 구슬이 여기 하얗게, 하얀 거 다섯 개가 있는데 이 다섯 개가 없어질 때까지 밟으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밟은 사람이 중첩이 쌓이거든요. 구슬 한 개에 일중. 보통 중첩 없는 사람들이 밟아주면 되는데 혼자서 다섯 개를 다 먹으면 좀 아프니까 적당히 나눠서 먹으면 돼요. 그렇게 막 담당으로 먹어야 되는 건 아니고 뜨면은 밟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본인이 중첩이 좀 높으면 다른 사람이 먹도록 냅두면 되고, 이제 탱은 일중인계 하면 되고, 이거를 맞으면은 디버프이 생기는데 받는 물리피해 이백 퍼센트 증가가 걸리기 때문에 시전하는 동안 도발하시면 되고, 그리고 원래는 공대가 산개를 해야 되거든요.
Jack's
지금 보면은 엉덩이에 뭉쳐서 보스가 있고 힐러들이 엉덩이에 뭉쳐있죠. 근데 포식자의 포효라고 해서 대상자들이 원이 생겨요. 보라색 원이. 대상자들이 보라색 원이 생기는데 이 안에 누가 들어가면은 공포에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 대상자들이 빠지고 지금 보면은 데모를 좀 하는 것 같거든요. 뭉쳐 있을 때 이 대상자들이 살짝 나가고 사제가 데모하는 식으로 해제하시면 됩니다. 이게 삼 초마다 주변 오 미터이기 때문에 생기자마자 데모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상계할 필요가 없어 보이죠. 아니면 진동 깔고 데모한다든지 그렇게 할 수도 있겠네요. 자, 여기 바닥이 또 생기면은 이 위에서 구슬이 떨어지고 작은 구슬 다섯 개가 생기죠. 이거를 이제 먹어주면 돼요. 지금 조드랑 누가 먹으러 갔죠. 자, 이제 보스 기력이 꽉 차면은 뭉쳐서 하얀 바닥 찾으러 가야 되고, 지금 보면은 밟는 도중에 다음 이동 지역이 보이거든요. 지금 보면은 살짝 희미한 빛기둥 생기죠. 그럼 절로 가고 또 밟고 하얀 빛기둥이 앞에 생기면 일로 가고 세 번 피하시면 돼요. 지금 보면은 이 뭉쳐서 이동하는 패턴 후에 산개하는 공포바닥이 오는데 지금 보라색 원이 생겼는데도 얘네가 산개를 안 하죠. 이거는 바로 진동을 깔고 데모를 한 건지 그렇게 보이네요. 진동을 깔고 데모를 한 것처럼 보여요. 이러면은 굳이 산개할 필요가 없죠. 이건 아주 괜찮은 방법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산개하라고 만든 패턴인데 뭉쳐서 진동 깔고 데모를 해버리면은 산개할 필요가 없죠. 이게 이 빨간 구슬이 공대 피해거든요. 이 불꽃, 이걸 지금 혼자 먹고 있네요. 법사가 재집결 올려서 버티고 있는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반복이에요. 그냥 바닥 먹고 데모하고 대상자 생기면은 옆으로 빠지고 지금 한 명이 앞으로 와서 대신 맞아주죠. 어린인가? 다음에 이제 기력 꽉 차면은 뭉쳐서 바질토나 쇠포 받고 바닥 세 번 찾고, 이러다가 이제 보스가 십 퍼센트가 되면은 갑자기 모두 스턴을 걸고 넉백을 하고 공격력이 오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러면은 바로 영도 뛰죠. 어글자가 계속 달려야 돼요. 뭐 최저 키고 지금 도약 땡기지만 하면서 죽어버렸죠. 그럼 이제 바로 다음 어글자 보고 양조죠. 양조 보고 쫓아가는데 이때는 힐러가 힐할 게 그동안 디버프 먹은 사람 있죠. 불, 불, 불구슬 먹은 사람들, 그 사람들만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 사람들 도트만 걸고 힐러도 딜하시면 돼요. 도약 땡기고 도발이 되네. 멀리서 도발 땡기고 전멸하죠 지금. 하지만 쫓아오기 때문에 오, 양조가 도발, 다시 전사가 도발, 영도, 다시 양조 도발, 이런 식으로 죽였네요. 또 말 안 한 거는 시대의 경로는 이제 경로 해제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명을 먹으면은 이걸 흡수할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 흡수한 사람은 공격력 가속이 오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경로 해제하기보다는 명으로 흡수하는 게 더 낫지 않나. 이 죽음의 소나기는 힐러들, 힐러들 할 거 만들어주는 거죠. 사십 초 동안 메마른 손길처럼 도트 데미지가 들어오는데 이 대상자들 힐 받으면 돼요. 탱커는 제한 맞으면 인계하고, 끝입니다. 일 렘은 이게 다예요. 일 렘은 아주 쉽고, 신화는, 신화 변경점은 먹어야 되는 바닥이 두 개씩 생기거든요. 바닥이 두 개씩 생기고 기력 꽉 차면은 이 아마 하얀 바닥 안 가는 애들은 그거예요. 령을, 령을 먹은 거예요. 령. 이 하얀 바닥 데미지가 약해지는 령이 있거든요. 그걸 아마 먹은 것 같네요. 그 령을 먹으면 굳이 바닥 찾으러 안 가도 되죠. 여기서는 신화에서는 산개를 하네요. 대무를 하긴 하는데 진동이 없어서 그런가? 산개를 좀 하고 대무를 하네요. 자, 이게 새로 바뀐 이펙트인데 이 보라색 바닥이 이제 마법 피해.
Yeah, both.
령은 이제 일 렘 잡기 전에 쫄이 네 마리가 있는데 걔네 잡으면 령을 고를 수 있거든요. 랜덤으로 나오긴 하는데 리셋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reroll이 되기 때문에 나 원하는 거 나올 때까지 reroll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노란 이펙트도 주변 사람들 세지게 하는 거거든요. 그 다른 사람들 세지게 하는 그런 게 있어요. 령이. 령 능력 중에. 자, 또 바닥이 두 개 생겼는데 이 보라색이 이제 마법 데미지 증가하는 바닥, 이거는 물리 피해 검은 거. 보면은 혼자 먹진 않고 한 두세 명씩 가서 먹죠. 혼자 먹으면은 혼자 오중이 되기 때문에 좀 많이 아픕니다. 두세 명이 먹으면은 한 일, 이중씩 나눠 먹을 수 있고. 신화는 일단 그 바닥 두 개 먹는 거랑 스킬을 좀 더 자주 쓴다?
You don't. You don't train as fast as you
그 차이점밖에 없어요. 지금 이제 빨간 불덩이는 공대 광역 피해고, 지금 이 대상자 나가 있고, 양꾼이니까 거북상을 쓰지 않을까. 근데 이 다이아가 대신 맞았네요. 일렘 신화는 이거밖에 없어요. 변경점이. 그러니까 이제 뒤로 갈수록 구슬 중첩이 점점 쌓여서 공대가 힘들어진다는 거. 자, 여기는 일 렘 십 퍼센트의 블러드를 쓰네요.
Get in.
양조 쳐다보고 가다가 양조 죽었죠.
You're gonna go far enough.
전탱, 와, 수호랑 방벽인 것 같은데 수호 끝나자마자 영도 뛰네요.
Dead.
도약 달라 그러고. 아, 근데 이게 블러드를 키면은 빨리 죽네요. 일 렘은 이 정도입니다. 예, 막패불은 나도 구려 보이는데 막패불을 하면은, 막패불을 한다 그러면은 구슬이 더 쌓이겠죠, 후벌보다. 그래서 공대 피해가, 그리고 지금 보면 막패불을 키면은 힐타임이 블러드 다 쓰기 전에 죽는 거거든요. 그래서 초벌이 낫지 않나. 근데 막패불을, 막패불은 근데 약간 좀 확실하게 잡을 수 있다는 느낌이 있긴 하네. 절대 못 잡을 것 같진 않은. try 할 때는 막패에서 전멸하는 것도 몇 군데 있긴 했어요. 대지공포가 얘 죽이고 얘 죽이고 얘 죽이고 얘 죽이고 하다 보니까 막패에서 전멸하는 try가 좀 있긴 하더라고. 근데 굳이 후벌을 안 해도 램단 십 퍼센트 되기 전에 쿨기를 아껴놨다가 털면 되지 않을까?
그것만 해도 충분히 할만한 것 같아. 일 렘은 탱커는 일중인계, 근딜 환계하고 사슬 맞지 않게 경로 보고 바닥 있으면 먹고 검은 바닥 깔리면 안전지대 찾기. 원딜 환계하고 사슬 맞지 않게 경로 조심하고 바닥 있으면 먹고 검은 바닥 깔리면은 안전지대 찾고. 탱커도 먹는 게 좋아요. 사슬 대상이면은 사슬 대상이면 정해진 무적기 사용. 힐러. 힐러는 이제 한 여러 명한테 사십 초짜리 디버프, 메마른 손길 같은 거. 힐러도 바닥 먹을 수 있으면 먹고 똑같이 사슬 하면 되고, 검은 바닥 깔리면은 안전지대 가고. 힐러는 별거 없네요. 그냥 사십 초짜리 디버프이 조금 생각보다 아프기 때문에